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참 복된 일들, 좋은 일들을 가득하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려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빛과 소금의 이야기가 나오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말씀하셨는데요. 그 중에서 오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 가지고 묵상하려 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아, 여기 말씀 중에서 우리에게 빛이 되라, 빛이 되라 말씀하시는 것, 또 소금이 되라 하신 말씀 많이 우리가 생각했었고요. 그런데 오늘은 그보다 그 뒤에 나오는 말씀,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빛이 된다는 것, 사람 앞에서 빛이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생각해 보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말이죠. 근데 우리의 무슨 모습을 보았을까? 우리의 무슨 모습을 보고 우리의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까요? 예. 성경에는 너희의 착한 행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께 사람들은 아버지를 보고 사람들은 아버지를 믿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착한 행실이 무엇일까요? 그냥 착한 사람, 선하게 사는 사람, 그것만은 아니지요. 아, 믿는 자가 착하다, 믿는 자가 착한 행실을 한다는 데에는 성경적 의미가 더 깊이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저 세상적으로 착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살다 보니까 정말 좋은 사람 많습니다. 아, 제가 정말 바라는 것은 어, 저 사람 정말 사람 좋은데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착할 수가 있어? 그런 사람들 만나면요, 야, 저런 분이 교회 다니면 참 좋겠다. 저런 분이 기독교인이 되면 참 좋겠다. 저런 분과 함께 교회를 섬길 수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꼭 그렇진 않아요. 그런 분이 꼭 교회를 다니는 분이 아닐 수도 있죠. 어떤 경우에는 그런 분들은 무신론자일 수도 있고요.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착하다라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라고 하기는 어려운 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근본적으로 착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 땅에 살면서 무슬림 친구들도 좀 있는데요. 정말 착합니다. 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면서도 참 잘 도와줍니다. 애를 많이 써줘요. 그런 거 보면 야, 저 사람 성품이 참 좋구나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또 안타깝죠. 야, 저런, 저런 사람이 하나님 믿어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착하다 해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살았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비추어져야 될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좀 더 성경적으로 볼 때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자녀다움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즉, 성품적으로만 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 행실을 착한 행실이다. 그래서 그러한 착한 행실이 사람들에게 비춰지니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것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 아침에 두 가지만 본다면, 하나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셔야죠. 우리를 보시고 화를 내시거나 분노하시거나 짜증이 나시거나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가지면 이것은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그러면 우리는 착하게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어떠실까 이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내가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은 어떠실까? 근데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보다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생각을 더 많이 생각하겠죠. 당장 반응이 나타나니까. 하나님의 반응은 더디게 나타나는 것 같고 잘 모르겠고 사실 그렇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금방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하죠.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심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느냐. 그래서 항상 행동을 할 때, 또 말을 할 때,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고 한다면 우리의 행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착한 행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사는가, 사람을 살려내는 삶을 사는가, 즉 사람을 구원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그 일을 위하여 힘쓰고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일에 우리의 모습들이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착한 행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사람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도 돕고요, 외로운 사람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착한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합니다. 세상에서 믿음이 없어도 착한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 세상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실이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믿게 되는 그 구원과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는 행실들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아, 저 사람 불쌍하다, 도와줘야지, 이게 아니라, 아, 저 사람 구원받아야 되겠다, 저 사람 하나님 꼭 믿어야 된다, 그래서 저 영혼이 살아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사람을 대하고 우리의 모습들이, 그리고 우리의 행실이 그렇게, 그렇게 나아갈 때 그러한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영광을 돌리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아, 착한 행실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내가 오늘 행할 착한 행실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나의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을 나가는데요. 사역 나가면 아이들 참 좋아합니다. 행복해합니다. 근데 제 마음에 속으로 계속 그 마을을 다니면서 기도하는 것은요, 그냥 행복하게 해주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먹을 것 나눠주는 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의 도구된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기도하죠. 하나님, 저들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행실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도 계시고 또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꼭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습에 축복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다 그대로 비춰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행실이 착한 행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세상 사람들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